안녕하세요. 박경숙입니다. 저번 교육에 연이어서 이제 우리가 순산하고 난산을 잠깐 배웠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요거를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우리가 분만 예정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의학용어로 EDC라고 하는데, 분만 예정일은 실질적으로는 진짜 자연분만하고는 상관없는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옛날 어른들이 분만 예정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항상 오늘 내일 예정일이었어요. 이제 3달 됐네? 배가 계속 많이 나오네? 오늘 내일 낳겠네? 이게 예정일이었거든요. 왜? 언제 수정한지도 모르고, 엄마가 배 나오는 걸 느끼면서 엄마가 아기가 내려가는 걸 느끼고 골반이 뻐근하게 느껴지고 이러면서 언제 날 것 같아 해서 나름대로 생리가 언제 끝나가지고 막 계산해가지고 그게 분만 예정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 아니 전 세계적으로 분만 예정일은 누가 정해줘요? 기계가. 그죠? 그러니까는 의사 선생님이 어떤 기계로 어떻게 수정 날짜를 보냐에 따라서 그 엄마의 분만 예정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A라는 병원 가서도 조금 1, 2일 달라질 수 있고 B라는 병원 가서도 조금 달라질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자연분만은 그냥 신이 너 나가 할 때 나가는 게 자연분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인위적으로 이렇게 정해지는 날짜 자체가 사실은 자연분만이라고 사실 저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생각하기가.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자연분만은 정말 엄마가 정말 생각했던 순산을 의미를 갖고 자연스럽게 아기 낳고 이렇게 걸을 수 있어야 되고, 최소한의 어머님 활동에는 지장이 없어야 되는 거고, 밥도 잘 먹어야 되고, 이게 2, 3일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음식 막 당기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아기 낳고 나면 좀 난산을 겪으신 분들은요, 사실 식욕도 없어져요. 그냥 막 갈증만 나요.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 근데 입맛이 돋는다는 거는 뭔가 본인이 기분이 뭔가 나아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입맛이 온다는 거는. 그러니까는 몸이 신체가 회복이 됐다는 소리잖아요. 이게 빨리 되는 게 사실 자연분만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너무 신기하게 어떻게 된 게 수술하신 분들 회복이 더 빨라. 왜? 날 잡고 하신 분들. 큰 고통 없이 그냥 딱 절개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냥 적당한 통증 딱 무통분만 해가지고 잘 걸어다녀. 왜요? 회복이. 근데 오히려 막 이틀 동안 막 진통하고 막 회음부 막 억지로 막 자르고 그냥 막 이러고 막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이제 자연분만 했다고 해요. 오히려 제왕절개 하신 분들 더 엄마가 힘들어지는 거죠. 여기다가 출산 전에 제가 산모들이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었죠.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변비였거든요. 변비. 그래서 변비가 있는 분들은 이제 회음부까지 찢어졌는데 이제 변비까지 생기니까 뭐가 생겨요? 치질. 근데 치질이 생겨요. 이제 앉아있지를 못해. 애기 젖 먹이려면 앉아야 돼, 안 앉아야 돼? 앉아야 돼. 근데 앉아있지를 못해. 회음방수 해도 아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변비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이제 운동량이 떨어지고, 그 전에 만약에 혹시라도 변비가 있었던 분들은 치질까지 생기고, 회음절개 아프고, 거기다가 또 가슴은 땡땡 불고 아파지고, 이런 증상들이 계속 벌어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신체 리듬이 다 깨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변비 관리를 잠깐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변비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임신을 하게 되면 황체 호르몬이 발달이 돼요. 분비가 강해져요. 그러면 이 황체 호르몬이라는 게 좀 장 운동을 둔화시키거든요. 저해시키는 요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산모분들이 뱃속에 어떻게 보면 이제 한 최소한 3, 4kg 된 아이와 양수 무게 이거를 계속 담고 있다가 또 장 기능까지 약해지기 때문에 위에 부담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완충할 수 있는 게 규칙적인 식사생활을 해주는 게 변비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규칙적인 식사라는 거는 소량이라도 정확한 시간에 조금씩 먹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두 번째 또 약간 좀 그 섬유질. 왜냐면 이제 우리가 섬유질 같은 걸 좀 많이 먹어줘야지 이제 대변 볼 때 좀 용이하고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간단한 규칙적인 운동, 이런 것들이 변비에 도움이 되고, 이제 이런 것들도 다 귀찮다 하신 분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돈을 써야 돼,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 마사지, 뭐 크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보습 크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어머님이 집에서 좀 자가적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거 하기 싫으면 이제 남편 시키시면 돼요, 이런 것들. 예. 남편도 그거라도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나는 지금 이렇게 무겁게 힘들게 다니고 있는데 척추까지 막 힘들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튼살 크림이라고 있어요. 뭐 워낙 이제 종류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튼살 크림을 바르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이왕이면 변비도 없애주고 장 운동도 시켜주고, 그래서 이거를 좀 수시로 발라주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먼저 가려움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보습을 먼저 시켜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따가지고 오일 같은 거를 이렇게 했을 때 바로 막 바르는 게 아니라 우리 체온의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따뜻하게, 예. 이거를 누가 해주면 좋을까요? 신랑이. 신랑이 우리가 음악이 좋아. 내가 내 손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는 남편이 해주는 게 더 좋아. 따뜻하고. 그래서 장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따뜻하게 이렇게 살짝 하면서 골반 사이부터 천천히 보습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 옆구리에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장이, 대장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우리가 대장이 이렇게 디귿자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압을 약간 이렇게 자극시켜 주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라인 잡는다고 하죠. 그래서 먼저 충분히 자궁 쪽부터 이렇게 올려가면서 마사지를 해주고, 다시 이제 좀 한 다음에 이제 보습이에요. 이거는 보습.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한 번씩 싹 쓸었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보습을 하게 되면 이제 건조하잖아요. 아니, 건조하단다. 이게 보습하게 되면은 이게 조금 보습은 금방 스며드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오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약간 윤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찰이 덜하니까 요 상태에서 이제 먼저 제일 마지막에 오일 쓰는 게 좋아, 사실은. 왜냐면 먼저 보습 충분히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튼살 크림 같은 거 이제 발라주시면 돼요. 튼살 크림은 내가 좀 살이 많이 찔 수 있는 부위 있죠. 뭐 엉덩이, 가슴, 배, 뭐 종아리라든가 허벅지. 의외로 허벅지 이쪽으로 좀 트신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허벅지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똑같은 방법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약간 스며든 느낌이 들 때 마지막으로 어때요? 마지막으로 오일을 이제 쓰시면 돼요. 네, 이제 날아가지 말라고. 그동안에 이거 보습, 그 다음에 크림이 이제 외부로 날아가지 말라고 마지막으로 오일을 이제 듬뿍 해가지고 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다 그 위치적으로 방향적으로 다 한 다음에는 이제 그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때요? 오일을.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마사지 기능이거든요. 이제 이거는 제가 기능적으로 변비 예방하고 그 다음에 트지 말라고 해주는 거고, 마지막은 이제 이게 다 날아가지 말고 오래 머물도록 해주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이런 자극을 자주 자주 해주면 좋겠지만 시간이 없는 분들은 사실은 밤에 자기 전에 한 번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아침에 좀 여유 되신 분들은 아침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쩌다 한 번씩 하신 분들은 이렇게 마지막에 오일을 해주시는 게 이게 오래 몸에 있기 때문에 샤워하기 전까지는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은 이제 어때요? 배꼽 주위로 천천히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마무리 해주는 게 장운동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남편이 해주면은 또 사랑도 샘솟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를 하면 아까 얘기했던 뭐 변비, 그 다음에 결국 치질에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게 또 호흡이에요. 호흡. 그러니까 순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본적인 엄마가 자세라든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호흡, 이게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라마즈 호흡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라마즈 호흡이라는 거는 사실 러시아에서 들어왔어요. 이게 의미가 남편을 끌어당겨서 같이 해보자. 그러니까는 출산도 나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보자 하는 의미에서 들어오는 게 라마즈 교육이에요. 라마즈 호흡법이고. 그러니까는 아기는 엄마만 혼자 낳는 게 아니라 남편도 출산 과정을 함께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거를 인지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라마즈 호흡이거든요. 그럼 이 라마즈 호흡이라는 건 결국에는 복식호흡이에요. 복식호흡.
이 복식호흡. 그래서 우리가 출산할 때 정말 산모분들이 이 통증을 조금 덜 느끼게 하는 호흡이기 때문에 이 호흡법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완법, 이게 근육 이완법, 그 다음에 연상법, 그 다음에 호흡법. 우리가 연상법이 뭐냐면 좋은 생각을 해서 통증을 잊어버리는 거. 분만할 때. 예. 근데 우리가 임신 중에 남편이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야 내가 진통 겪을 때 통증이 아픈 걸 느낄 때도 아빠가 나에게 좋았던 추억을 생각하고 통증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이게 연상법이에요. 근데 만약에 임신 동안에 아버님이 좋은 추억을 하나도 안 주고 막 스트레스만 줬어. 그러면은 진통할 때 아빠 머리카락 잡고 싶겠죠. 그쵸? 이런 분들은 이제 연상법을 하면 안 되고 무슨 법을 해야 돼? 호흡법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이제 근육 이완법. 근육 이완법이 뭐냐면 이제 그야말로 릴렉스, 이완시켜주는 거죠. 근데 당연히 이완도 내가 내 몸을 만져주는 것보다 남이 나를 만져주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낯선 남자가 만져주면 무섭잖아. 그죠? 그래서 신랑의 옆에서 등도 쓰다듬어주고 팔도 만져주고, 이게 이완법이에요. 근육 이완법. 그래서 이렇게 연상법과 이완법과 마지막 복식호흡이 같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분만할 때 조금이라도 순산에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상법과 근육 이완법도 전혀 신랑 해주지 않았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복식호흡이라도 조금 연습하고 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라마즈 호흡이 워낙 광범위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많은 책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어머님이 책으로 요것만큼 한번 읽어보시고 출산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입니다.